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에리얼쌤입니다. 서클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운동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지난번에 저희가 서클을 이렇게 무릎 안쪽에다가 넣었었는데 이번에는 무릎 바깥쪽에다 넣을 거예요. 바깥쪽에다 넣어서 살짝 밀어보세요. 약간 불편한 감이 있으시면 포지션을 살짝 바꾸셔서 위치를 살짝 바꾸셔서 불편하지 않은 곳을 찾아서 하세요. 바르게 누운 상태에서 다리는 11자, 발 11자를 놓으시고 그 다음에 너무 엉덩이에서 가깝지 않게 약간만 살짝 떨어뜨리되 또 너무 많이 멀어지지 않게 좀 해주시고요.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뉴트럴 골반에서 무릎과 무릎을 옆으로 벌려주세요. 후. 마시고 정지, 내쉬면서 풀어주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옆으로 벌릴 때 그대로 pelvis 골반은 가만히 있고 무릎과 무릎만 옆으로 벌린다고 생각하세요. 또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풀어주시고 또 마시고 내쉬고 셋, 후. 또 마시고 내쉬고 풀어주고 또 마시고 내쉬고 넷, 후. 또 마시고 내쉬고 풀어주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건데 계속 옆으로 벌릴 거예요. 목과 어깨 긴장 안 가게 하시고 마시고 다시 후, 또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다시 풀어주셨다가 또 마시고 내쉬고 후, 또 마시고 내쉬면서 풀어주시고 또 마시고 일곱, 후, 또 다시 마시고 풀어주시고 또 마시고 여덟, 후, 또 다시 마시고 풀어주시고 또 마시고 아홉, 후, 또 다시 마시고 풀어주시고 또 마시고 열, 후, 또 다시 마시고 또 다시 풀어주시고. 어때요? 허벅지 바깥쪽에 굉장히 많이 긴장되는 거 느껴지시죠? 자, 다시 10번 더 해볼까요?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and, 아홉, and, 열, and 풀어주시고. 와, 연달아서 하니까 진짜 많이 힘이 들어가죠? 이렇게 허벅지 안쪽과 바깥쪽, 앞과 뒤 다양하게 운동해 주시면 굉장히 좋아요.